여기는 봉황대 사백구십일 미터 무등산 봉황대였습니다. 구름 끼고 선선하니 좋습니다. 봉황대, 여기는 봉황대, 봉황대 쉼터. 오늘 봉황대 손님 쉼터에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이 시간은 그런지 어쩐지. 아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봉황대는 하늘이 저기 조금 저렇게 보이고 다 막혀져 있었고 선선하니 사람들이 여름에 쉬었다 가기는 딱 좋은 곳입니다. 사람들이 왔다 갔다 지금 많이 다시 또 몰리고 있네요. 저쪽도 저쪽도 이렇게 걸어와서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어, 고맙다는 거 말씀드리고, 살아있으면 감사드리고, 이렇게 예, 봉황대까지 와서 봉사활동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